그 사람 칠색조보다 호호로 하러 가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적어야겠다. 어지간해선 해적판으로 <laughs> 먼저 접함. 솔직하게 말해봅시다. 어차피 익명이에요. 여기 2세대 접해봤다 손, 금은 접해봤다 손. 솔직히 말해봐요. 게임보이로 했어요? 컴퓨터로 했어요? <laughs> 컴퓨터로 한다니까? 대부분 컴퓨터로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가장 말 많은 4세대로 넘어갑시다. 자기 세대, 세계관, 규모에 대한 자부심, 개점. 신들 나왔도르. <laughs> 이것도 근데 맞음. 사골 소실에 은근슬쩍 DP 얹으려고 함. 이거 진짜임. 모든 세대 중 가장 팬덤이 많고 가장 안티가 많음. 최악의 세대. 근데 이거 알아둬야 돼. 5세대 안 해본 새끼도 많음. 다음 8세대. 그래픽을 빠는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에 모여있어. 여기서 약간 파생되는 건데 8세대 거들떠도 안 보다가 9세대 꼬라지를 <laughs> 보고 8세대 팬덤으로 회귀한 새끼들 개많음. 오늘의 컨텐츠, 각 세대별 팬덤들의 특징에 대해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1세대 특징 첫 번째, 멸종위기종, 물리적. 이게 착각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뒤졌다는 게 아니고요. 포켓몬 자체에 관심이 없어질 나이대다. 죽어간다는 게 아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게 첫 번째고, 의외로 근본충이 잘 없어요. 근본충 대부분 2세대에 서식해요. 왜? 1세대 안 해본 사람이 많거든. 애초에 멸종 위기종이에요. 근본충은 없는데 레드 올려치기 존나 심함. 이거는 근데 2세대가 심해요. 1세대는 덜해. 근데 레드 올려치기 개심해요. 생각보다 특징이 많지 않아요. 분석도 어려워요. 왜? 많이 없거든. 대부분 멸종했거든. 걸어치고 물리적으로. 이것도 하나 써놔야겠다. 1세대 충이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은 대부분 2세대 출신이다. 이것도 적어놔야 돼요. 아, 이것도 적어야 된다. 게임보다 애니에 관심이 더 많음. 포켓몬스터 무인편. 이거는 확실히 1세대 특징이 맞음. 딱 이 정도로 정리되지 않을까요? 1세대 사람들이 80년대 중반생이라고? 생각보다 훨씬 늙었구나 라고 하면 상처받겠죠? 죄송해요. 딱 이 정도가 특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1세대 특징. 멸종 위기종이고 근본충들 의외로 잘 없고 근본충은 없지만 레드 올려치기가 심하고 게임보다 애니에 관심이 더 많았다. 딱 이 정도. 다음 2세대. 진짜 근본충들의 서식지. 안 해본 사람들 중에서 2세대 <laughs> 빠는 사람 꽤 많음. 2세대 해보지도 않았는데 2세대 빠는 사람 진짜 많아요. 다음, 게임 한 개에 지방 두 개 있는 게 최대 업적. 딱히 재미로 빨지는 않음. 아, 뭐 두 개 있는 거 당연히 업적 좋은 거 맞지. 근데 절대 재미 얘기는 안 해요. 한 개에 지방 두 개 여행할 수 있는 거 딱 그것만 언급하고 다른 건 아무것도 없죠. 그 사람 칠색조보다 호호로 하러 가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적어야겠다. 어지간해선 해적판으로 <laughs> 먼저 접함. 가로치고 한국 한정. 여기서 파생되는 거죠. 칠색조를 호호라고 읽음. 한국 한정으로 2세대 팬덤이 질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근데 의외로 2세대 팬덤 중에서 2세대 한 사람이 많지 않음. 내 봤을 때 그냥 20대 중후반 사람들이 이제 4세대 빨기 싫은 중후반 포함한 새끼들이 아마 2세대를 빠는 게 아닐까 싶긴 한데,
2세대 빨지만 정작 스타팅 초전설 제외하면 2세대 출신몬들 거의 모름.
근데 이거 말 잘했다. 이게 핵심을 찔렀어요. 2세대 빨지만 정작 스타팅 초전설 아니면 뭐가 2세대인지 <laughs> 뭐 이게 2세대 포켓몬인지 모름. 근본이니 뭐니 올려치기 하지만 노라키, 호사노, 마그카르고까지 이런 거 들고 오면 그게 2세대였어? 이런 2세대 팬덤 특징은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 근본충들의 서식지고 안 해본 사람이 굉장히 많고 어지간해서는 해적판을 먼저 접했고 그래서 칠색조를 호호라고 읽죠. 2세대를 빨지만 정작 스타팅 아니면 초전설 아니면 뭐가 2세대인지 몰라요. 근본이니 뭐니 올려치기 하지만 <laughs> 이런 거 들고 오면 그게 2세대였음. 이런.
자, 3세대 팬덤 중에선 가장 클린하다고 보는데 3세대가 일단 한국 한정 멸종위기종. 애초에 많지 않았음. 자기가 빠는 세대에 대해 불만이 많이 없음. 왜? 3세대 잘 나온 거 팩트고 리메이크 기깔나게 받았거든. 그냥 존나 부러워요. 1세대 팬덤보다도 수가 적음. 몸이 좋아. 이 정도 추가할 수 있겠고 사실상 6세대랑 흡수 통일됨. 그러니까 3세대 충이 따로 있는 건 확실히 맞는데 흡수 통일 됐어요. 오르활사가 너무 잘 나왔어요. 오르활사가 욕은 있을지언정 사소해. 솔직히 욕먹는 부분도.
팩트 2세대 안 해본 게 오히려 정도리인 증거다.
이거 아까 2세대 얘기할 때 말한 건데 이거 레알임. 솔직하게 말해봅시다. 어차피 익명이에요. 여기 2세대에 접해봤다 손, 금은 접해봤다 손. 솔직히 말해봐요. 게임보이로 했어요? 컴퓨터로 했어요? <laughs> 컴퓨터로 한다니까? 대부분 컴퓨터로 했을 거예요. 게임보이로 했으면 진짜 닌텐도 팬이에요. 딱히 그 욕할 건 아니에요. 약간 저작권 그런 게 강해져서 그런 거지. 그때 당시에는 그게 잘못된 건지도 솔직히 몰랐고, 무엇보다 우리 DS 세대도 할 말 없어요. DS TT치 말포치 존나 많이 썼어요. 자, 그러면 가장 말 많은 4세대로 넘어갑시다. 가장 많은 거 14소 안함 TT치 알포치 씀. <laughs> 리메이크 다시 해달라고 울부짖는 사람 꽤 많음. 비틀기 버그를 통한 컨텐츠가 많아서 씹듯 맛질 다함. 비공식 컨텐츠 최고점.
선단시티에서 고스트 통신교환 사기 당하고 인간 돌신 걸려본 적 있음.
아, 근데 이거는 4세대 유저 특징이지 4세대 팬덤 특징이라고 보기엔 애매해요. 또 몇 개 추가하자면 자기 세대 세계관 규모에 대한 자부심 개점. 신들 나왔도르. <laughs> 이것도 근데 맞음. 하골 소실에 은근슬쩍 DP 얹으려고 함. 이거 진짜임. 진짜 은근슬쩍 얹으려 그래. 난천 최강이라 함. 근데 솔직히 맞는 말임. <laughs> 난천은 최강 맞아요. 그리고 4세대 팬덤은 진짜 말할 게 많다. 본인 세대가 진짜 근본이라 칭함. 애니 게임 둘 다 호평인 거에 대해 묘한 자부심 있음. 자기 세대가 근본이라 말하는 이유의 70% 정도를 차지. 그럴만은 한 것 같아. PT는 몰라도 DP는 별로인 거 아닌가? 말했잖아요. 은근히 얹어갈라 해요. 아, 이거 있음. 4세대 스토리 올려치기 하는데 막상 스토리 뭐였냐고 물어보면 답 못함. 5세대는 한 줄 요약이라도 <laughs> 얘는 진짜 뭐 없음. 그냥 기라티나 모시기 그런 것밖에 생각 안 해. <laughs> 생각해도 뭐 없어. 애초에 대답할 것도 없어요. 스토리랄 게 딱히 없어가지고. 다기견튼 한카리아스 인플레 밀렸다고 용춤 달라고 징징거림. 이건 4세대 특징이 맞다. 한카리아스 용춤 달라고 징징거림. 이 정도인가? 더 뭐 없나? 진철이 좋아. 솔직히 진철이 좋아하는 거 사실이잖아 너네. 딱 이 정도 정리해봅시다. <laughs> 일단 자, 이거는 부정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솔직히 우리 방에서도 절반 이상은 썼을 거예요. 나쁜 짓은 맞는데요. 옛날이잖아. 옛날에는 저작권 개념도 애매했고 솔직히 뭐 테크노마트 같은 데에서 닌텐도 사면 이거 하나 뭐 서비스로 줬어. 첫 번째 14서 안함. 두 번째 리메이크 다시 해달라고 울부짖음. 세 번째 비틀기 버그로 씹든 말든 다 비공식 컨텐츠 최고점. 그리고 자기 세대 세계관 규모에 대한 자부심이 있음. 이걸로 새로운 세대 나올 때마다 점포 설정이 뭐 저러냐 되게 뭐라 함. 그리고 PT 하골소실의 은근슬쩍 DP 얹으려고 난천이 최강이라 함. 이건 근데 솔직히 맞는 말이고 본인 세대가 진짜 근본이라 칭함. 이 이유가 애니게임 둘 다 호평인 거에 대해 묘한 자부심이 있어서 그래. 4세대 스토리 올려치기 하는데 막상 스토리가 뭐였냐고 물으면 답 못함. 한카리아스 용춤 달라고 징징거리. 진철이 좋아함. 아 진짜 마지막 4세대 이후로 포켓몬 안 해본 사람들 대다수. 딱 요 정도. 4세대 여기서 넘어가고요. 자, 벌써부터 두려워요. 우리 방엔 유독 5세대 안티가 많거든요. 5세대의 가장 큰 특징.
이게 첫 번째 특징이죠. 우리의 부끄러운 과거입니다. 인정할 건 인정해. 지금 후원해준 이 사람, 이게 많음. 이거 진짜임. 이것도 맞아요. 도트충, 근본충 존나 많음. 우리 세대가 도트의 정점이라고 합리화 개점. 여기서 파생되는 건데 적이 많음. 여기서 또 파생되는 거. 모든 세대 중 가장 팬덤이 많고 가장 안티가 많음. 최악의 세대. 근데 이거 알아둬야 돼. 5세대 안 해본 새끼도 많음. <laughs> 모든 세대 중 팬덤이 많은 건 팩트야. 근데 많은 이유, 5세대 안 해본 새끼들도 5세대를 빨기 때문임. 대부분 20대 초중반, 아 그냥 20대로 퉁치자. 커뮤니티 하는 사람 다수 모임. 이거 이유 분석, 스토리, 디자인 여러 가지 요소가 씹덕들 취향 저격임. 씹덕들이 빠니까 씹덕들이 많은 커뮤니티에 다수 서식. 다수 서식하는 거에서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자꾸 다른 세대 팬들한테 시비를 걸어. 5세대에 적이 많은 이유가 요거예요. 강요를 한다니까. 대중픽이라기보다는 오덕픽이라서 그럼 부정불가. 이것도 넣어놔야 돼. 스토리 빠는데 이상 진실 한 줄 요약 왜 제대로 된 스토리 요약해달라고 하면 말 못함. 스토리 빠는데 스토리 어느 부분이 좋았던 거예요? 말하면 답 못함. 심도 깊어서 요약이 안 된다. 은근히 이런 새끼들도 많긴 해. 스토리가 너무 깊어서 요약이 안 된다. 근데 개 지랄이에요. 스토리는 간략했거든요.
개만분인데 머릿수만 많아서 5세대 빨아주는 쇼츠 대충 만들면 댓글에서 서로 부둥부둥해줌.
맞아. 포함본 개많음. 그러니까 최악의 세대일 수밖에 없어. 존나 긴데 커뮤니티의 안 좋은 점을 뭉치고 뭉쳤어. 5세대가 적이 많을 수밖에 없다니까. 진짜 찐 5세대 팬으로서 서러울 뿐이에요. 요약해보자. 애초에 질이 안 좋은데 포함본이 많아. 포함본이 많아서 모든 세대 중에서 가장 팬덤이 많아. 근데 대부분 그 포함분들이 다른 세대의 팬덤을 까. 그래서 적이 많아. 그 이유를 까보면 대부분 20대, 대부분 커뮤함. 진짜 오평 쉽지 않음. 진짜 여러 가지가 뭉쳐있음. 레알 스토리 용두삼이라고 하면 발작하는데 막상 반박은 못함. 반박하는 사람들은 진짜들임. 반박하는 사람이 아니라 반박이 가능한 사람이라고 하자. 이 진짜가 나쁜 뜻이 아니에요. 진짜 팬덤이란 뜻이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포함본 80%와 해본 사람 20% <laughs> 대혼돈 그 자체. 5세대 리메이크에 목말라 있음. 이건 인정해야지. 야, 이것도 5세대 근본이라 하지만 왜 근본인가에 대한 대답 못함. 이거 전부 합쳐서 그냥 포함본 집합소. 진짜 5세대 팬들만 덩달아 욕먹음. 진짜 서럽습니다. 아니 억울하잖아 솔직히. 적이 많은 이유가 애초에 포함분 때문이에요. 여거 이전에 잠깐 이것도 한번 정리해보자. 5세대 팬덤이 욕먹는 이유. 일단 서론. 커뮤니티는 20대에서 30대가 많아요. 적어도 게임 커뮤니티. 얘네들 다 DS세대. 두 번째, 커뮤니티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5세대를 끝으로 포켓몬 접한 적 없음.
나 이의견인데 20, 30이다 0번부터 근거가 부족함 기각합니다.
그래, 30대 초 됐냐? 이 30대 중반 아저씨? 일단 모든 포켓몬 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처음 접한 세대가 최고라고 하는 그런 논리가 좀 있거든요. 결국 커뮤니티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5세대 경험이 포켓몬 경험의 전부라는 뜻. 여기서 말이 나오지. 얘네들이 5세대가 최고지 하는 마인드를 장착하게 되는 계기가 됨. 얘네들이 5세대 하도 빨아주니까 포켓몬 접해본 적도 없는 포함분 새끼들이 5세대 개쩌나 보네? 포켓몬 얘기 나오면 5세대 쩐다고 하면 호자랄 취급 받겠네? 이러기 시작함. 군중심리. 이 논리들 중심으로 극단 5세대주의자들 양산. 근데 오리지널 포덕들 극단 극단 5세대 팬덤들 고깝게 보임. 5세대 충들을 묶어서 패기 시작. 찐 5세대 팬들 오열. 처맞은 극단 5세대 팬덤. 처맞으니까 괜히 발작 시작. 적을 더 만듦. 이게 지금까지 내려오며 5세대 팬덤이 욕을 먹는 계기가 됨. 정리됐습니다. 5세대 팬덤이 욕먹는 이유. 후원으로 계속 배틀 얘기 많아서 그런데 배틀 얘기 적고 갑시다. 이것도 많아요. 십창 났는데 그 시절 배틀 밸런스 좋았다고 빠는 사람 꽤 있음. 페어리 타입이 왜 생겼는지 모르는 새끼들. 페어리가 생겨난 이유가 사실 5세대 팬덤인데 실상은 뭔지 알아요? 배틀 밸런스 특. 쓰이는 30마리 왜 쓰인 적 없음. 날파우딩은 발끝도 못 따라감. 30마리도 올려치기. 아 사실 30마리도 에바고 20마리 이 정도. 일단 칩 사서 안 하고 다른 세대를 대상으로 비난하는 수위가 압도적으로 높고 그래서 적이 많고 모든 세대 중 팬덤이 가장 크고 안티가 많고 5세대 안 해본 포함분 개 많고 도트충 근본충 개 많고 우리 세대 도트가 정점이라고 말하는 합리화 개쩔고 대부분 20대고 커뮤니티 하는 사람들 개 많고 씹덕들이 많이 빨아주고 대중픽이라기보다는 여러모로 오덕픽에 가까웠고 스토리 빠는데 이상 진실 한줄 요약 외에 제대로 된 스토리 요약해달라고 하면 절대 말 못하고 애초에 스토리를 모르고 스토리의 어느 부분이 좋았냐고 물어보면 말 못하고 스토리 용두삼이라고 하면 발작은 하는데 막상 반박은 못하고 포함분 80%와 해본 사람 20%가 모인 혼돈 그 자체. 5세대 리메이크에 목말라 있음. 5세대가 근본이라 하지만 왜 근본인가에 대한 대답을 못함. 적어도 4세대는 신화니 뭐니 대답은 함. 포함분 집합소. 배틀 밸런스 씹창. 근데 빠는 사람 개 있음. 5세대 팬덤이 욕먹는 이유도 한 번만 더 정리하고 갈게요. 게임 커뮤니티를 하는 사람들은 20대에서 30대 초, 얘네들은 다 DS 세대고 커뮤니티를 하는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5세대를 끝으로 포켓몬을 접한 적이 없어요. 커뮤니티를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5세대 경험이 포켓몬 경험의 전부라는 뜻이고 얘네들이 5세대가 최고지 하고 얘기하고 다니니까 포켓몬을 접해본 적도 없는 포함본 새끼들이 어? 5세대 개쩌나 보네? 포켓몬 얘기 나오면 나도 5세대 쩐다고 얘기해야겠다 이러면서 군중심리, 이 논리들을 중심으로 5세대 주의자들 양산, 오리지널 포덕들, 극성 5세대 팬덤들이 고깝게 모임, 5세대 충들을 묶어서 패기 시작, 괜히 쳐맞으니까 더 발작 시작, 적을 더 만듦. 이게 지금까지 내려오며 5세대 팬덤이 욕을 먹는 계기가 돼. 내가 이런 말 하기도 좀 그렇지만 정리 좀 잘했어요. 다음, 드디어 6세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이거죠. 지금까지 나온 배틀 기믹 중에서 메가진화가 최고라 그럼. 이것도 갑론을박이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애니만 본 깨만 본 많음. 애니 유입 개 많았어요. 단 애기들 한정. 어른인데 애니만 본 깨만 본은 없어요. <laughs> XY 팬보다 오로알사 팬이 많음. 사실상 3세대 팬덤이랑 흡수통일. 지우 안에 세레나 정신론자 많음. 자, 일단 이 네 가지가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것도 있다. 딱히 큰 불만 없음. 레전드 ZA 이후로는 더더욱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 XY는 생각보다 팬덤이 크지 않아요. 왜냐? 불만이 없거든. 딱히 불만이 없으면 애초에 커뮤니티에서 말을 많이 안 하고 그러면 힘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 그러니까 결국엔 불만이 없다는 게 게임이 잘 만들어졌다는 뜻이야. 7세대. 자, 일단 첫 번째 이거고요. 얘네들 배틀 밸런스에 대해 개 좋아해요. 모든 커뮤니티 가서 7세대 검색해보세요. 배틀 밸런스 개 빨아줍니다. 상대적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배틀 밸런스가 쓰레기가 <laughs> 돼가서 상대적 고평가 이런 느낌?
7기견특 항상 개처맞아서 멘탈 부처임.
<laughs> 욕먹어도 아 하지 말라고 하고 끝냄. 5세대는 어떻게든 이기려 드는 <laughs> 점에 비하면 욕먹어도 반박은 하거든요. 근데 5세대에 비하면 확실히 이것도 있었던 것 같아. 모든 세대 포켓몬이 전부 나오고 매진, Z기술 다 쓸 수 있다는 점에 대한 자부심 있음. 이거는 근데 자부심 있을 법해요. 솔직히 이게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생각해요. 이거 중요합니다. 자, 밑줄 밑줄 그을 준비. 자, 집중해서 들으세요.
아, 농담 아니에요. 울트라 모시기 라이드 개노잼 쓰레기 컨텐츠인데 빨아줌. 삐끗하면 옆에 있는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는 거 진짜 불쾌한 GOAT거든요. 뭐 어쨌든 이 정도. 7세대 팬덤 특징, 배틀 밸런스에 대해 존나 빨아주고 욕먹어도 이거 한마디 덧붙이자. 7세대 은근 욕 많이 먹거든요. 근데 7세대 팬덤이 반박은 할지언정 열불은 안 내는 것 같아. 좀 조용해 애들이. 이거는 근데 진짜임. 무지성 발작은 이 새끼들이 하는 거고요. 얘네들은 나긋나긋 설명을 해. 배틀 밸런스에 대해서 빨고 욕먹어도 나긋나긋 설명하고 모든 세대 포켓몬이 전부 나오고 매진 Z 기술 다 쓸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자부심 있고 욕해보고 입문한 놈들 꽤 있고 울트라 모시기 개노잼인데 이거 빨아주는 새끼들이 있어. 7.5세대 일단 첫 번째 특징, 멸종위기종임. 애초에 수가 적음. 멸종위기종에 덧붙여서 한줌 다님. 세 번째, 미성년자 다수 보유. 애기들이 광적으로 좋아함. 나 진짜 놀랐던 게 아는 애기한테 포켓몬을 했다는 거야. 렛츠고랑 소드실드랑 왠지 모르겠는데 브다샤폴도 다 했대. 이게 제일 재밌었대요. 그리고 렛츠고 시리즈 욕하는 쇼츠 만들었을 때도 댓글에 애기들이 렛츠고 재밌는데 이런 애들도 있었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들은 좋아하나 봐. 자신들이 7.5세대 다닌 걸 눈치 못 챔. 아직 어림. 아, 포켓몬고랑 연동이라서 그렇구나. 아, 맞네. 아, 이래서, 아, 이제 알겠다. 뭐 요 정도에서 넘어갑시다. 더 쓸 것도 없어요 얘는. 다음 8세대. 그래픽을 빠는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에 모여있어. 여기서 약간 파생되는 건데 8세대 거들떠도 안 보다가 9세대 꼬라지를 <laughs> 보고 8세대 팬덤으로 회귀한 새끼들 개많음. 뽕맛에 미쳐있음. 브금, 다이맥스 조이콘 진동, 환호성 등등. 근데 이게 맞는 게 솔직히 지금 8세대 해도 뽕맛 지려요. 6세대랑은 차원이 달라요. 직접 해보면 알아요. 진짜 개지려요. 다이맥스 할 때 막 와! 관중석에서 이러고 막 쥐 이러면서 막 조이콘 부들부들 떨리는데 지려요. 테라스탈이랑 다이맥스랑 기믹 갈드컵 자주요. 결과는 어지간해선 엄대엄.
그냥 천년 드립 한번 치면 애들 반은 실려나갈 텐데.
아니에요. 8세대 팬덤도 스토리는 안 빨아. 오해하지 말어. 근데 의외로 8세대 팬덤이 배틀 밸런스 과거 미화 지림, 9세대 실전 뛰다가 맛이 간 것으로 추정. 이건 요즘 따라 그래요. 뭐 다이제트 쓰는 게 썬더랑 키케아 랜드로스라서 뭐 걱정할 필요가 없고 뭐 그런 식으로 배틀 밸런스 미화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걔 지랄이죠. 에이스몬도 그것 때문에 에크로벳 쓰고 그랬던 시절인데 미화를 할 만한 처지는 아니었는데 쉴드를 좀 쳐보자면 보통 8세대는 9세대를 묶어서 하는 경향이 많거든요. 9세대 실전 뛰다가 맛이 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솔직히 8세대는 아직 팬덤들이 다 안 커서 딱히 다룰 만한 게 많이 없음. 근데 8세대 얘네 20대 되면 4, 5세대급 근본론자 양성될 가능성 있다고 보면은.
아, 근데 그건 맞아. 아마도 9세대는 아니고 8세대도 조만간 한 5년 내로 팬덤이 생길 거예요. 8세대로 입문한 사람 많아요. 스위치 첫 본가라 그런지 8세대로 입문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딱히 8세대에 큰 불만 없음. 스토리 빼고. 이 정도? 말도 많고 탈도 많았지만 8세대 팬덤은 적어도 8세대에 큰 불만은 없어 보여요. 포켓몬 타노스는요? 자, 이것도 알려드릴게요. 포켓몬 타노스로 가장 화 많이 냈던 사람들, 실전 battler들. 의외로 8세대 입문자들은 타노스로 화 많이 안 냈다.
모기견들은 타노스 당했다고 화내면 안되지.
근데
C8 8세대에서 제일 타노스 적게 당한 세대가 5세대인데.
맞긴 해. 이것도 부정 못함. 나 애초에 8세대 거다이맥스 더스트나 나온 거 보고 뭐지 싫었어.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아, 게임 프리크가 은근히 밀어주는 경향이 있단 말이지. 자, 정리. 8세대 팬덤 특징. 그래픽 빠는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에 포진되어 있고, 8세대 거들떠도 안 보다가 9세대 꼬라지 보고 8세대 팬덤으로 회귀한 새끼들 많고, 뽕맛에 미쳐있음. 이것 때문에 8세대 빠는 사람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건 나도 인정해. 브금 GOAT였죠. 다이맥스 조이콘 진동 지렸어요. 지금 테라스탈 비교도 안 돼요. 테라스탈이 쪼로로롱 징쾅 이런 느낌이면 다이맥스는 붕붕붕 꿍 이러는데 지렸어 그거. 환호성도 이게 어거지가 아니야. 테라스탈은 솔직히 테라스탈 하든 말든 관중들은 솔직히 알바노 하는 느낌이거든. 근데 테라스탈은 모션부터가 이지랄 하니까 환호성이 느껴져. 이럴 때부터 와 하는 게 개연성이 있단 말이야. 테라스탈이랑은 결이 달라요. 환호성도. 테라스탈이랑 다이맥스랑 기믹 갈드컵 자주염. 결과는 어지간해서 엄대엄. 의외로 배틀 밸런스 과거미화 지림. 8세대로 입문한 사람 정말 많음. 그리고 8세대에 큰 불만 없어. 솔직히 스토리도 그닥 신경 많이 안 씀. 8세대 팬덤이면. 근데 밈으로는 쓰임. 요 정도? 영어는 이거 8세대랑 별개로 깨봉이 버스트나 요거 프리크에서 밀어주는데 진짜 비호감임. 그러니까 5세대에서 밀어줄 거면 랑클로스 쪽이 낫지 않나? 그러니까 이거 왜 밀어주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모든 세대에서 얼굴을 쳐 비춰요 이거. 뭐 어쨌든 8세대 팬덤 여기까지. 다음 9세대. 9세대 팬덤 애기 월 틀딱. 애기는 입문, 틀딱은 배틀. 그러니까 나이대가 완전 극과 극이죠. 8세대 <laughs> 팬덤이랑 다이맥스, 테라스탈, 기믹, 갈드컵 열고 다님. 결과는 엄대엄. 스토리충 대량 발생. 솔직히 그 정도인가 싶음. 하지만 GOTY를 받았는걸? 6세대 XY도 GOTY였어요. XY <laughs> 스토리 기억하냐? GOTY 받은 걸로 스토리니 뭐니 하면 안 돼요. 솔직히 그 정도인가 싶음 이전에 아마 10년 내로 오기견과 같은 취급 받을 것으로 예상됨. 상대적인 스토리 호평이었을 뿐이지 다른 게임이랑 비교하면 평타 or 약간 평타 이하 정도임. 뽕맛 있었던 건 인정할게요. 마지막에 진짜 왕도물의 정석을 보여줬죠. 겁먹은 미라이돈이 막 이렇게 각성하면서 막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으르렁. 그래서 막 미라이돈 대 미라이돈. 아, 지리긴 했어. 인정할게. 근데 그거 빼고 없잖아.
유일하게 본인 세대 애니 팬덤과 전쟁하고 다님.
애니 팬덤 있긴 해요? 신신무인은 가세요라. 너네 애니 보는 게 아니라 산호 보러 가는 거잖아. 욕먹을 건 아닌데 적어도 호평받을 건 아니라 이거지. 오픈 월드에 대해 호평하는 사람 많아. 애초에 이거 싫어하면 9세대 팬이 될 수 없음. 아니다, 이거 오픈 월드 앞에 붙여야 된다. 최초의 9세대 입문인데 실전 배틀 접했다? 진짜들이. 모든 세대 팬덤의 샌드백이지만 정작 맞아도 별 생각 안 듦. 지들도 9세대 망한 거 <laughs> 알고 있음. 5세대는 욕먹으면 물어뜯고 7세대는 나긋나긋 반박하고 9세대는 애초에 <laughs> 별 생각 안 듦. 약간 요 정도? 정리하자면 애기 아니면 틀딱, 나이가 극과 극. 8세대 팬덤이랑 다이맥스 테라스탈 기믹 갈드컵 열고 다니. 결과는 엄대엄. 스토리충 대량 발생. 아마 10년 내로 오기견과 같은 취급 받을 것으로 예상됨. 최초의 오픈 월드에 대해 호평하는 사람들 많음. 아마 이거는 그니까 와 개쩐다 이 정도는 아니고 와 왕눈급이야 막 이런 건 당연히 아니고 첫 시도인데 포켓몬 오픈 월드 이 정도면 맛있는데 그냥 이런 느낌이었을 거야. 솔직히 말해서 나도 재미는 있었어. 9세대 입문인데 실전 배틀을 했다? 진짜들이. 이 새끼들은 앞으로도 영원히 포켓몬 붙잡고 살 거임. 모든 세대 팬덤의 샌드백이지만 정작 맞아도 별 생각 안 듦. 애초에 지들도 9세대 망한 거 알고 있음. 이 정도. 오케이, 여기까지.